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씨가 정삼각형 에이디랑 비디랑 비이랑 에프씨랑 똑같다고 했을 때 어, 삼각형 세 개가 합동이라는 거, 즉 얘랑 얘랑 합동이라는 거를 갖다가 설명하라 라고 했어. 이거 푼 사람? 음, 그래, 하나. 자, 얘기 한번 해봅시다.
네? 저 안 풀었어요.
세 개.
틀렸어요. 저 맞았어요.
승현 맞았어? 자, 승현아, 세 삼각형이 합동이래. 왜 합동일까요?
설명해요.
응.
아, 그러니까 그 삼각형 뭐야, 이거 뭐였지? D 어, 이 번을 설명해요. 아니, 일 번.
일 번, 일 번. 순서가 엇갈렸을까봐 그래. 가운데 있는 게 정삼각형이라고 생각하고 증명한 건지, 가운데 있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아니야.
아직 몰라요.
지금 정삼각형 아직 아니야. 승현아, 알겠지?
네.
일 번 설명해봐.
어, 저는 정삼각형이라고 본 것 같은데.
안 돼, 안 돼. 그, 그거 조심하라는 거야. 이거 가운데 있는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놓고서 합동이다라고 증명하면 안 되지. 그 순서가 엇갈린 거지. 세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정삼각형인 거지. 그 순서 헷갈리지 말라는 거야. 그, 그 논리구조를 애들이 되게 많이 헷갈려. 왜 잠깐만 볼까요?
어, 저
그래, 네 해봐.
같아요.
어.
그 뭐지? 그, 그 삼각형 에이비씨가 지금 정삼각형이라고 나왔잖아요.
음. 음.
그러면 삼각 그 다 각이 육십 도잖아요.
음.
그, 그리고 B 서, 선분 B랑 선분 에이디랑 에이디랑 선분 이씨랑 같고, 그리고 에프씨랑 같고, 그 에이비에서 각각 에이디, B, 이씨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똑같이 자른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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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에프씨랑 같고. 음. 어이야, 어이야, 어이야.
그다음에 E, 선분 이씨, 디비, 어, A, A, F가 같기 때문에 에스에이, 에스에이에스의 합동이죠.
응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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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맞아, 맞아. 예, 잘했어. 정삼각형이니까 세변 길이 똑같죠?
네.
세변 길이 똑같은 거에서 같은 길이 잘라냈지.
네.
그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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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같아요.
같죠? 이해 가냐 안 가냐? 이해가? 그러면 X 두 개짜리 육십 도, X 두 개짜리 육십 도, X 두 개짜리, 두 개짜리 육십 도. 합동이죠? 그럼 세 변의 길이가 어떻게 해요? 같게 되겠죠.
같아요.
가운데 있는 삼각형 무슨 삼각형 만족한다? 정삼각형 만족한다.
정삼각형.
아주 잘했어요. Good.
수호가 이거 잘한 것 같은데요.
어우, 잘하네. 뭔 말인지 이해 갔어요? 아주 좋다 이거야.